아.
왜? 만두가 뭐가 달려?
나한테 만두는 좀 다른 개념이야. 그러니까 요거랑 비비고랑 이거랑 같은 거라고 난 생각이 안 들어. 비비고 만두를 먹었을 때랑 이거를 먹었을 때가 다른 음식, 다른 맛이다. 그러니까 이게 땡길 때가 있고 이게 땡길.
150분 들어가. 회, 무슨 회, 뭐 이런 거. 뭐뭐 회.
여기서 뭘 사? 치우려고 했는데 오늘 아주 좋구만. 약간 그 시장 느낌.
시장 느낌.
이거는 바디 스크럽으로 한번 닦아드릴게요. 안에 소금이 들어가 있어서 부드럽게 문지르면서 각질을 녹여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문질러주시고 물 묻혀주면 소금이 녹으면서 body wash로 변하거든요. 태닝 키트네.
네.
이렇게 거품 부드럽게 나고요.
철면피간 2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야.
아, 러쉬 대박이다 근데 진짜. 아니 나한테는 솔직히 너무 새로운 <laughs> 경험이었고 이 경험이 되게 좋아. 뭔가 파인 다이닝 갔다 온 다음부터 경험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게 되는데, 아, 러쉬 너무 괜찮은데?
그치? 향 너무 좋아.
그리고 실제로 저렇게 해주니까 제품을 더 사고 싶어져.
응. 아니, 나 머리 빗어줘서 너무 좋았어.
<laughs> 나 약간 얘기했어.
<laughs>
재밌었다고. 실제 돈 써야 되나?
무두해. 5만 원밖에 안 해.
시간이 없어서 한 번도 안 해봤어. 왜 다 네가 먹어? 어? 이건 안 사야겠다.
네?
불합리해.
해봐.
어?
오, 오, 예.
어? 다시 해.
이거 재밌는데?
응?
간단하고 재밌는데?
아.
누가 봐도 제가 이겼는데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
저는 안 사, 안 사.
친구가 이렇게 생겼네.
<laughs> 아.
네,
감사합니다.
아, 이거 좀 독해.
스타우트가 맛있어?
맛은 모르겠고 좀 진하다? 그 느낌이 되게 강하게.
진짜 진하네.
그치? 진하다는 표현이 딱 맞지 뭔가.
상남자처럼 손으로 드실 건가요?
피자에 칼 대는 거 아닙니다. 음.
여기 개싹 발라.
음?
여기가 개싹 발라.
아, 나는 지금 느꼈어. 거기가 더 맛있긴 하다고. 거기가 나는 압도적이었어. 피자 뭐 아세요?
술 안. 너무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스 대리님은 제리. 처음부터 그 얘기한 거였어. 아!
어.
미쳐버려. 어디서 들어왔나? 아, 씨, 또 시작이야. 아, 잠깐만. 허리채 줄까?